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역대기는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에스라 선지자가 기록했습니다. 역대기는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면 민족 중흥을 이룰 것인가. 너희들이 바로 우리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돼야 된다. 제사장 나라는 하나님과 여러 나라들을 연결시켜주는 나라, 그런 나라가 돼야 된다. 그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역사상을 쭉 훑어보니까 제일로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았고 샘플로 될 롤 모델이 되는 왕조가 바로 다윗 왕조하고 솔로몬 왕조였다 이거죠. 그래서 다윗과 솔로몬을 중심으로 남왕국 중심으로만 기록을 했어요. 이스라엘 쪽은, 북이스라엘 쪽은 기록을 안 했습니다. 역대하는 크게 둘로 나눌 수 있는데, 솔로몬의 통치가 1장에서 20장까지 약 40년 동안의 전반부가 나오고요. 역대하 후반부에는 유다의 멸망, 여러 왕들이 나오는데 20장에서 36장까지 약 100년 동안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앞부분 1장에서 20장까지는 솔로몬의 통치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솔로몬은 역사상 제일 지혜로운 왕이면서 나중에는 제일 어리석은 왕으로 일생을 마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 중에서 앞부분 지혜로웠을 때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1장에 보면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즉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무엇을 줄고 그랬더니 지혜를 달라 해가지고 지혜의 왕, 그리고 아주 부와 존귀도 누렸던 왕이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 마음에 맞는 그런 왕이 되었기 때문에 초창기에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많이 타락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한 약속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이 왕으로 있을 때에는 뭐 멸망을 하거나 나라가 쪼개어지지 않도록은 보호해 주지만 너희 후대 때에는 영원토록 왕조가 유지되도록 그렇게 한 약속은 지킬 수가 없어지는 거죠. 단 영적으로 예수님께서 나중에 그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태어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영적인 왕조는 계속 이어지지만 그 눈에 보이는 실체적인 왕조는 끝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하늘의 마음이라고 제목을 붙였는데 좀 줄여서 썼고 불신자들을 생각해서 그냥 하늘의 마음이라고 썼는데 원래대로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해야 더 적절한 표현 같습니다. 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정말 축복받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오늘 보니까 6절에 보니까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단에 이르러, 회막이 여호와 앞에 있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회막에 가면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거죠. 그 하나님 앞에서 일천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즉 요즘에는 제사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우리는 또 동물을 잡아서 제사 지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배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예배를 드렸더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됐다 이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지금 앞에 1절부터 나와 있지 않지만 1절에 보면 왕위가 견고하여져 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위가 견고해지고 이제 솔로몬을 대적할 만한 사람이 없어요. 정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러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바로 일천희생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다 천부장, 백부장 데리고 다 가서 모든 백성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일천희생에 대해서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마리씩 1000번을 번제를 드렸다는 사람도 있고, 그게 아니고 한 번에 1000마리를 드렸다고도 볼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한 번에 1000마리를 드렸다고 보는 것이 더 맞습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한 마리씩 드린다면 적어도 3년 이상을 드려야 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1000마리를 한 번에 드려서 통큰 예배입니다. 어차피 이 왕이 1000마리를 소를 잡아도 뭐 다 태워서 없애기도 하지만 또 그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화목제 같은 경우는 나눠 먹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지금 옛날 우리 조선시대 때 보면 설렁탕 나눠 먹듯이 이렇게 통큰 예배를 드렸어요. 자, 왕위가 견고해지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예배를 드렸는데 통 크게 아주 그냥 보통 사람이 생각지도 못할 만큼 1000마리의 소를 갖다 한 번에 드렸으니까, 옛날에 정주영 회장이 북한에 소 뭐 500마리인가 몇 마리 끌고 올라갔는데도 세계적인 뉴스가 됐는데 1000마리를 갖다가 한 번에 제사를 드렸으니까 얼마나 통큰 예배입니까?
그랬더니 그 밤에, 이 밤에, 그 예배 드린 날 밤에, 제사 지낸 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자, 하나님 나타나셨다. 하나님 임재하셨다 그러죠. 우리 함께 있었다. 임재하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아는 게 참 중요해요. 왜? 우리가 종업원이라고 했을 때 회사 사장의 마음을 잘 알면 그 사람은 출세하기가 쉬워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지시한 대로 해야지. 내 마음대로 하면은 안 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잘 알아서 하나님 마음대로 하면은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하고 틀어져서 가니까 힘든 거죠. 즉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길은 예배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영어로 worship이라고 하죠. worth 플러스 ship. 그러니까 가치 있는 것에 대한 어떤 정신, 즉 가치 있는 것을 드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말로 예배 하면 한자말로 쓴 건데 예배, 예의를 갖추어서 절을 한다. 예배. 히브리 언어나 헬라어 언어의 뜻으로 기록되어 있는 예배는 섬긴다 뜻입니다. 서비스. 그래서 우리가 worship service라고 많이 하죠. Worship service. 그래서 하나님께다가 서비스란 말을 쓰면 예배가 되고, 사람한테 서비스란 말을 하면은 우리 한국말로 번역하면 용역 또는 그냥 우리 미국말로 서비스죠. 섬기는 거죠. 즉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먼저 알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이고, 예배 드려도 뭐 하나님 뭐라고 말씀 안 하는 것 같던데. 그러면 여러분 술집 가면은 하나님 마음을 더 잘 알 수 있습니까? 당구장 가면 하나님 말씀 다 잘 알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래도요, 하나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은 예배 드리는 이 교회밖에 없습니다. 학교에서 그런 거 가르쳐 줍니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볼 때는 초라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교회에 나와야 하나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알고 예배를 드리면은요, 7절에 보면요, 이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이제 예배 드린 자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저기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면 예배 드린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께서 주고 싶으셔서 그냥 아이고 이 이쁜 놈 내가 뭘 줄까? <laughs> 예배 드리는 자를 찾아와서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같은 이 내용이 열왕기상 3장 10절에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3장에 쭉 나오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를 구하니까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렇게는 안 나와 있고 오늘 본문에는 이런 마음이 있어 그렇게 하고 이런 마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
즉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다 이거예요. 왜? 뭐가 맞았냐? 여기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큰 은혜를 나의 아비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왕이 되게 했고 이제 나에게도 왕이 되게 했다. 대신 왕이 되게 했다. 즉 왕이 된 것이 내가 노력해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왕이 되게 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장이 되거나 뭐 졸업을 했거나 무엇을 이루고 나면은 꼭 내가 이렇게 했다. 내가 그래도 했다. 겸손한 듯 얘기해도 잘 들어보면 내가 내가 하는 사람들은 보면 교만한 거예요. 아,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죠. 아주 이런 마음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구하라고 그랬더니 오직 내가 치리하게 한 내 백성, 사명이죠. 재판하기 위해서 지혜와 지식을 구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게 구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구할 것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어. 근데 하나님 마음을 알게 했어요. 그런데 구하라 그러면은 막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것보다도 내 것부터 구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뭐 그렇잖아요. 나의 감기가 다른 사람 마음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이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거라도 나의 돈, 단돈 1000불이 더 귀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내 것 1000불부터 구하고 싶은 생각이 우리에게 다 있습니다. 자, 오늘 맞게 구했는데 하나님 마음에 구했는데 오늘 본문을 좀 이렇게 살펴보면요. 나눠보면 첫째, 아까 은혜를 시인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시인했어요. 그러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가 무엇을 줄고 하나님이 무엇을 줄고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잘못한 것 있으면 회개부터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감사를 해야 돼. 감사. 그래서 옛날에 기도할 때 누가 그런 표현을 했죠. 미국식으로 Acts, 그 사도행전 그를 따가지고 뭐 adoration 뭐죠? 그 C가 compassion, T thanksgiving, 그 다음에 또 뭐죠? Supplement 이렇게 supply 해달라고 기도 간구하는 거죠. 근데 아니, 저는 좀 영어가 약해서 그런지 그게 별로 좀 마음에 안 닿아요. 우리는 먹는 거, 감자부침. 처음에 기도할 때 감사하고요. 감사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부탁을 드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아니, 자백을 하고, 그 다음에 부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용히 생각하면서, 침묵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음미하는 시간. 그게 참 중요하죠. 자, 첫째 은혜를 시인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치리하게 맡겨준 내 백성을 어떻게 재판할 것인가, 어떻게 인도할 것인가, 그 사명을 알았죠. 사명을 알아야 돼요. 뭐 구할 때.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그냥 넘어가기 쉬운 게 뭐냐면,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을 하셨지만 깨고 나니까 꿈이잖아요. 꿈이에요, 꿈. 그러면 우리가 에이, 꿈에 안 깼으면 좋았을 판인데 괜히 깼네, 그런 생각이 들 때 있지 않습니까? 즉 우리가 꿈에 하나님의 그런 축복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눈이 뜨고 난 다음에 에이, 꿈에 좋았었는데 하고 무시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솔로몬 보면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보여줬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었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히 말씀한 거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여러 개 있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면 아들을 보고, 즉 예수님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마지막 날에 살리실 것, 즉 부활할 것을, 부활하기를 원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첫째, 구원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 하나님 마음의 두 번째는 거룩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너희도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함이라. 즉 전에도 그런 말씀 드렸죠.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를 이렇게 사랑하고 아내로 삼을 때에 제일로 중요한 게 뭐냐? 돈 많은 집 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깨끗한 여인이 중요하다는 거죠. 다 좋은데 이 여자가 배우자가 남자친구가 7명 있다. 그러면은 그 여자를 갖다가 아내라고 삼겠어요? 아니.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똑똑하고 스펙이 좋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순결한 마음이 있어야 돼. 그래서 두 번째는 거룩한 거, 성결이에요. 부자도 아니고요, 능력도 아니에요. 깨끗한 걸 좋아하셔요, 하나님. 세 번째가 뭐냐? 자, 구원받고 거룩해서 깨끗했어요. 근데 여자가 하나도 안 웃어. 그냥 데이트하는데도 그냥 인상만 딱 쓰고 이러고 있으면 이쁘긴 한데 인상만 쓰고 있고, 그러면 무슨 재미로 살겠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기뻐하고 쉬지 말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사람. 근데 이거 기도하고 감사도 할 수 있지만 제일로 중요한 게 항상 기뻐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기쁨. 자, 구원받고 깨끗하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가? 이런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참 우크라이나 선교로 간다. 선교! 자, 첫째, 하나님의 뜻대로 거기 가서 구원받을 자 구원시키니까 좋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으니까 성결한 것입니다. 기쁨은 좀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할 때 이 세 가지 기준을 놓고 하나님의 뜻을 놓고 판단을 하면 대개 틀림이 없습니다. 자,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해야 됩니다. 근데 세 번째는 뭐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자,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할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근데 하나님 마음에 맞는 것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중년에 젊은 나이에 천국 오기 원하지 않습니다. 왜? 만약에 예수 믿고 천국 오기를 바라셨으면 지금 당장 데려가지 왜 임 목사를 여기다 세워놨겠어요? 그것은 지금이라도 전도하고 깨끗하게 살아보고 그러고 천국 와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하게 살기 원하지 않아요. 또 그렇다고 해서 또 부자로 살면서 또 쾌락에 젖어가고 또 망쳐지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가난하게 살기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다 맞아요. 그런데 세 번째, 하나님의 마음도 알았지만 그 마음에 맞는 것 중에서 우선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우선순위. 10절에 보면 이랬죠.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자, 부도 있고 재물도 있고 존귀하고 영광 받는 것도 있고 원수 갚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래 사는 것도 있습니다. 지식과 지혜도 있습니다. 뭐 믿음의 은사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런데 제일 먼저 뭘 구했냐? 지혜를 구했습니다. 전에도 그런 말씀 수없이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선순위다. 골프 치러 갈 거 안 가고 교회당에 오는 거, 이거 우선순위예요. 뭐 골프 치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몸의 건강에서 좋아요. 돈도 있고 뭐 여유도 있고 시간도 있고 얼마든지 칠 수 있고 몸 생각해서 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일날 예배 나오는 거하고 골프장하고 둘이 겹쳤다. 그럴 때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냐? 교회에다 두는 것이 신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많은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뭐를 부터 구할 것인가? 우선순위가 딱 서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혜를 딱 구했어요. 하나님께서 치리하라고 맡겨준 이 백성들을 제가 잘 이끌고 재판하려면, 이끌고 가려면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랬더니 와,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 또 열왕기상 3장 10절에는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하나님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야, 우선순위가 딱 맞았다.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지혜와 지식뿐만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 재물, 존영, 이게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거, 존영도 주리니, 그리고 장수 이런 거 다 줍니다. 그래서 전후 이 같음이 없으리라 그렇습니다. 이전에도 이후에도 너와 같은 왕이 없다. 네가 최고로 복을 많이 받는다는 것이죠.
프랑스 지하철에 그 노약자 보호석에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누구부터 앉히냐. 첫째는 전쟁 장애자, 두 번째는 맹인, 세 번째가 노동 장애자, 네 번째가 임산부, 다섯 번째가 4살 이하 어린이, 여섯 번째가 이런 사람, 아까 말한 장애자를 동반한 동반자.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야 싸우지 않거든요. 우리나라 열행록이라는 그 책에 보면은, 자, 집에 불이 났다. 불이 나면 뭐부터 들고 나와야 될 것인가? 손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들고 나올 게 한정돼 있잖아요. 제일 처음에 뭐 들고 나온지 아세요? 신주단지, 신주 들고 와요. 신주. 신주가 뭔지 아세요? 조상이 죽고 나면 조상이 죽은 그 이렇게 폐를 모시잖아요. 위패. 근데 그냥 그 나무 쪼가리 같은 그 폐인데 옛날에 유교를 신봉했기 때문에 유교에서는 어떻게 보냐면 조상이 죽어갖고 공중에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조상부터 모시고 와야 돼. <laughs> 우리 지금 이해가 안 가죠. 그러나 그때에서는 그렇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불 나오면은 얘가 타 죽어도 안 돼요. 먼저 신주부터 들고 나. 그 다음에가 노부모, 부모님 먼저 들고 나옵니다. 세 번째가 애기가 아니고 족보입니다. 족보. 집안에 족보도 딱 있거든요. 우리도 보면은 뭐 조양임씨 참의공파 제22대 손 딱 있어요. 그것부터 들고 나와요. 족보부터 들고 나와요. 뼈대 있는 집안은 족보를 중요시. 그리고 난 다음에 보니까 아, 애기가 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애기 데리고 굴어가는 거예요. 그게 열행록에 나와 있어요. 만약에 반대로 아이고 자녀가 이쁘니까 자녀부터 들고 나왔다. 그러면은 아주 그 상놈의 집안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얘는 또 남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우리가 예수 믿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영국에서 배가 난파되었을 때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어린이, 부녀자, 그 다음에 노인, 중년, 젊은이, 선원, 선장 이렇게 딱. 선장이 제일 마지막에. 살 수 있으면 살고 못 살면 배와 함께 죽는 게 선장이에요. 만약에 교회에 불이 났으면, 자, 지금 당장 죽게 생겼는데 이식을 해야 돼요. 이식을 해야 되는데 환자는 지금 이거 이식 안 하면 다 죽어. 환자가 지금 7명이 있어요. 근데 간 이식할 수 있는 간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누구부터 내요? 그것도 순번이 정해져 있습니다. 병원에 가면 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그걸 어기고, 말하자면 7명인데 7번째가 나하고 아는 사람이다. 그 사람한테 이식을 시켜줬다. 그러면 나중에 이게 문제가 생겨요. 우리 운전면허 시험 볼 때 우선순위 있죠. 막 구급차, 소방차, 경찰관차 뭐 이렇게 쫙 있을 때 어떤 것부터 가냐. <laughs> 기억나세요?
사이렌 울리면 무조건 옆으로 피해 있으면 돼요. <laughs> 우리는 우선순위가 그만큼 중요해요. 자, 우리 타이타닉 보면은 구명선은 한계가 있고, 그러니까 그 같은 부부라도 여자부터 태우라고 했으면 여자부터 태우고, 어린이 태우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그 탈 수 없으니까 악기 연주하는 사람들은 네 줄을 가까이 이거 연주하다가 나중에 굴러 떨어져 죽잖아요. 그거 참 그 죽음 앞에서 그 연주하는 거 얼마나 감격적이에요. 그 주인공 그 남자 둘이 타면 가라앉으니까 여자 살리고 혼자 얼어서 죽잖아요. 그런 거 참 미화시켰지만 하여튼 우선순위가 죽고 사는데 우선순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 앞에서 우선순위가 정해져야 돼요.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려면 예배를 통해서 아는 수밖에 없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성경도 보고 뭐 했지만 집에서 성경 잘 안 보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배당 나와야, 우리가 학교 가야 공부하듯이 예배당 나와야, 교회에 와야 예배를 통해서 말씀도 듣고 또 그래서 듣다 보니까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 마음에 맞는 것을 구해야 돼요. 내 마음대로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 마음에 구하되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그 우선순위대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솔로몬에게 주었던 그 지혜와 또 여러 가지 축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잘 구하면, 제일로 급한 것부터 구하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즉 나머지 것들, 먹고 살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만 잘 구하면 나머지는 다 주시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오늘도 예배 드리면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어느 정도 알게 되는 것이죠. 구원받기를 원하고 거룩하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기뻐하기를 원한다 했어요. 그걸 잘 생각하면서 우리가 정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